자, 다시 히브리서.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 끝까지 내가 이미 이룬 것도 아니고 온전히 얻었다함도 아니니까 지금까지 한 것은 버리고 항상 오늘이라는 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살아, 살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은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자, 계시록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자, 근데 어떤 자들이 그리스도와 왕노릇한다고 그럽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그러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인데 그 자들은 어떠한 자들이라, 자들이라 그럽니까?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 경배는 뭡니까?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 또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 표는 뭡니까?
거짓 말씀,
예, 미혹이죠, 미혹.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러니까 짐승과 그의 우상은 누굽니까?
거짓 선지자,
예, 목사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목사 지금 오늘날 하나님 앞에 경배, 하나님한테 예배 드린다고 하지만은 누구한테 지금 드리고 있습니까?
진상,
예?
마귀,
예, 근데 그 마귀가 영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으로는 누구예요?
거짓 선지자.
예, 목사들 아니에요. 목사들한테 예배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 자들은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오늘날 저 종교계 안에 있는 자들이 천국에 가겠어요? 못 가겠어요? 못 가요.
그들은 밤낮 자기들이 천국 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자, 다시 히브리서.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록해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쫓아 애굽에서 나온 모든 이가 아니냐. 자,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 그러는데, 듣고 경록해 하던 자가 누구냐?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하나님이 노하셔가지고 격동하셨다는데, 그 경록해 하던 자가 누구냐 하니까 모세를 쫓아서 애굽에서 나온 모든 이가 아니냐는 거예요. 근데 이 애굽에서 나온 이 모든 이들이 누굽니까?
선택.
예, 선택받은 자들 아니에요. 신명기 칠 장 일 절로 칠 절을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얻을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부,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있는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붙여 너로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무슨 언약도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네 딸들을 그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 딸로 네 며느리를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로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은 연고가 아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으니라. 자, 이들이 어떤 자라고 그럽니까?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라 그러죠? 자, 다시 히브리서를 보겠습니다.
성경에 일렀을 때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케 하던 자가 누구뇨? 모세를 쫓아 애굽에서 나온 모든 이가 아니냐. 다시 말해서 택하심을 받아서 애굽에서 이끌어내심을 받았는데 광야에서 나와가지고 이들이 하나님을 경노케 했다는 거예요. 근데 왜 경노케 했다는 거예요? 그의 음성을 듣고도 경노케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과 같이 하나님을 경노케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끝까지 견뎌서 마지막에 천국까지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자, 기도하시겠습니다.